안녕하세요. Jubilee Weekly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은 저희가 야외에 나와 있어요. 예, 교회 교육관 쪽에 있는 parking lot 마주보면서 저희들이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야외 녹화다 보니까 차 지나다니는 소리도 있고 다른 소음도 좀 들어갈 것 같은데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밖에서 모이게 된 이유는 추석이라서 오늘 좀 특별한 행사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행사에 연이어서 저희들이 지금 이곳에서 그냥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한국에서도 추석은 민족 대이동이 있는 날이고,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좀 위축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추석은 추석이니까.
네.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제가 사실 궁금했던 것은 추석이 음력 그 어떤 인력과는 그 달력과는 좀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추석을 추석이라 그러는지 좀 궁금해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아주 잘 알고 계시는 <laughs> 이성현 목사님께 혹시 좀
네. 아마 성도님들 중에 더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그냥 얇게 아주 어찌 보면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일단 그 유래는 상당히 다양하고 잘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곳이 많더라고요. 근데 일단 이 추석을 지금 저희가 음력 8월 15일 날 보내고 있는데, 네, 음력 8월 15일인데 그 이유가 이제 음력으로 가을을 세 등분했을 때 한 달씩 초추, 이제 중추, 종추로 나뉘는데 그 중에 중추가 이제 8월 달에 속하고 그 한 달 중에 가장 정중앙인 15일 날을 이제 추석으로 정해서 지켜지고 있습니다.
음력 8월 15일.
그래서 이게 뭐 달의 어떤 가장 달이 큰 그 시점에 이 추석을 지킨다라는 것도 있고, 뭐 신라 시대 때에 여인들이 베를 짜는 것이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움의 어떤 파티를 가졌던 것을 기원으로 또 설명하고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설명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제가 한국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좀 잘못 알고 있었었네요.
그래요?
저는 추석이 이제 미국에서 저희가 11월에 보통 이제 Thanksgiving Day로 이렇게 절기를 보내는데, 저는 이 한국의 추석이 미국에서 Thanksgiving하고 뭐 물론
음.
내기?
딱 들어맞진 않지만 한 해를 보내면서 어떤 추수하고 난 뒤에
네.
음.
벼를 추수하고 난 뒤에 약간 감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명절을 지켜서 보내는 줄 알았는데 또 약간 의미가 정확한 의미는 또 있었네요.
음.
따로, 따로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중추절이라고도 부르죠.
네, 중추.
예.
네,
중추절은 중국어로도 중추절이겠죠.
맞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중국어.
中秋节.
그 마지막은 제입니까? 제?
아, 절입니다.
한국말로 하면 절입니다. 절을 제로 읽고요.
중추절을 예, 지혜로 읽습니다.
음.
야, 하여튼 중국말은 제가 중국을 여러 번 다녔지만 영. <laughs> 네. 아, 이게 가을의 중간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군요.
네.
예, 사실 오늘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우리 캐나다 그 정부 차원에서 그 인사 나오는 걸 봤어요.
음.
그러니까 참 재밌죠. 캐나다는 복합 문화니까.
음.
거기에 Mid Autumn Festival 이렇게 썼더라고요.
음.
딱 중추절이네.
그러니까 중추절이네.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중추절을 맞이해서 <laughs> 추석을 맞이해서 저희 교회에서는 예수마을 잔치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지난 3월 모임을 취소한 이후로 예수마을의 그 모임을 전혀 하지 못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특별히 야외에서 우리가 상을 차려놓고 아주 정성껏 준비하신 음식을 나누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번에 특별히 작년 3부 맡으시고 또 예수마을 사역까지 많이 이렇게 도우셔야 하는 우리 안민환 전도사님 고생 많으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뭐 저 개인적으로는 오랜만에 저희 오늘 처음 뵙는 얼굴로 대면해서 뵙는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오랫동안 이렇게 뵙지 못했던 분들을 뵀던 것이 좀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뭐 코로나 때문에 저희들이 한동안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각자 계신 곳에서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같이 함께 예배하고, 그래도 기쁨의 교회 공동체로 예수마을이 그래도 든든하게 예, 이 공동체성이 그래도 유지되어 가고 있었구나. 그래서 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함께 식사하시고 또 야외에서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서 가을쯤 이렇게 하나님께 또 감사 제목을 나누면서 뜻깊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건강한 모습으로 많은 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또 진짜 3월 이후로 처음 뵙는 분들이 좀 여러 분 계셨어요.
네. 네.
네. 우리 이 목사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행사를 치르면서.
네, 오랜만에 뵈서 진짜 반가웠고요. 일단 너무 반가웠고, 좀 이따 영상으로 조금 우리가 클립으로 좀 확인을 해보겠지만, 우리 오늘 행사가 어땠는지, 식사 나누는 것도 풍성한 식사였고 도와주신 분들도 많았지만, 특별히 이제 좀 이번 팬데믹 기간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어떤 감사가 있었는지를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 시간, 또 쉐어하는 시간 가졌는데, 그때 참 느꼈던 것이 우리가 육으로 이루어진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영혼의 문제를 참 우리 인생 가운데 참 깊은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의 문제만을 생각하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그런 가끔씩 우리가 착각이 있는데, 참 영혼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간 가운데서 많이 다루셨구나. 어려운 부분들 정말 아까도 막 울먹이시면서 어려운 부분들 얘기하시면서도 그런데 감사의 제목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도 많이 만지셨고 앞으로의 우리 온라인 예배든 또 오프라인 예배든 앞으로 좀 더 나아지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많이 다루시겠다라는 기대도 들었어요.
네. 여러분도 많이 궁금하시죠? 어떻게 지금 행사가 진행됐을지. 예, 일단 영상을 좀 편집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서 또 오늘의 이 행복감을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때 이제 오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시키실 거예요? 다 말씀.
얼굴 뵈니까 너무 반갑고 그립던 얼굴입니다. 저는 어려움 없이 주님의 은혜로 또 이렇게 잘 지내고 이 시간 또 예수마을로 함께 되니 너무 감사한 뿐입니다. 성수주일은 주님의 몸에 몸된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또 마음이 너무나 우울했지만 그래도 인터넷으로 목사님 설교 또 이렇게 들으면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다는 거, 이거 정말 감사한 일이고.
짓고 가는 시간들이 나에게는 참 고마웠어요. 왜냐하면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들이 됐는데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내 자신을 진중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제가 올 초부터 이제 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목사님 설교도 듣고 또 교제도 하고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에 살면서 또 그 코로나 때문에 그 교회를 다닐 수 없었지만은 그 줌을 통해서 제가 그 새 신자 교육도 목사님을 통해서 또 받고 또 여러 가지 교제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한 걸 생각할 때 늘 감사드리고.
감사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시간이 많으니까 살아온 과거를 다시 회상하면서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그 신앙생활에 대해서 자세를 다시 한번 각오를 했습니다. 정말 이제는 나한테 하나님밖에는 없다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면서 신앙생활에 충실해야겠다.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었던 게 감사하고요. 그리고 정말 감사한 거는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줌으로 화상 통화를 할 수 있다는 건 저는 뭐 try도 안 하고 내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걸 안 하면 소통이 안 되니까 그걸 배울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지금 활용해서 정말 그 사랑방 모임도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 감사할 수 있는 또 저를 그렇게 감사하게 도와주신 우리 교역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이번 기회에 많이 배웠고요. 또 역시 보고 싶은 거는 이제 나와서 올처럼 이렇게 나와서 만나고 주님께 찬양하면서 나머지 여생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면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저희의 이번에 배운 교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좀 저를 감찰을 해봤더니 <laughs> 거기에 뭐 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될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설교 말씀 듣고 나서는 좀 옷도 입고 <laughs> 그렇다고 뭐 어떨 땐 제가 이런 생각이 이것도 내가 너무 외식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마음을 아시니까 그렇지만 태도도 목사님 말씀대로 좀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요즘은 그래도 교회에서 주일마다 이렇게 세배를 드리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뭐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온라인이라도 우리가 주일 예배, 금요일 예배, 그 외에 성경 이런 것 한 거를 이게 너무나 내가 감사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금요일 날 진짜 6개월 만에 외출이었어요. 와서 예배를 드리고 집에 이제 아는 분들하고 같이 왔거든요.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갔는데 그렇게 마음이 가벼울 수가 없어요. 그냥 아무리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도 이렇게 맞대면해서 하는 거하고는 틀리더라고요.
아, 나이 든 거 가지고 이렇게 섬김을 받아도 되는가 그런 느낌이 차 타고 오는 내내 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뭘까? 육체적으로는 너무나 이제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는 있을 것 같은데 그것조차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제 자신을 봤을 때 오늘 사실 조금 부끄러웠어요. 네, 어쨌든 오늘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고해 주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정말 보답할 수 있는 어떤 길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가장 큰 이슈가 여기서 말씀드리라고 하면은 저희 집사람이 이제 세상 떠난 지 딱 2달이 됐는데 정말 경험하지 못하면은 그 여러 가지 닥치는 상황 이런 것들을 정말 가늠하기가 힘든 그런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은 우리 교회 목사님을 비롯해서 장로님들, 전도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성도님들의 격려 위로로 제가 그래도 꿋꿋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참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참 성도님들 너무 귀하고, 예, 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드리며 제 남은 생의 날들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겸손과 사랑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또 우리 다시 만날 때를 기약하면서 교회는 못 나오지만 영상으로 설교 말씀 듣고 잘 지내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함께 공동체로서 또 나누고 이렇게 함께 가고
손을 만지며 이렇게 함께 있게 하심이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주 정성스레 마련해 주신 우리.
영상 촬영해 주신 우리 고명한 전도사님 감사드리고요. 물론 편집은 또 기획은 우리 이호석 목사님께서 계속 해주시고 계신데, 특별히 오늘 행사를 위해서 behind the scene으로 뭐 음식 만드는 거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카페도 오늘 또 열어주셔가지고 굉장히 즐거운 그런 잔치 분위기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쨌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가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수마을 행사와 함께 어떤 내용을 좀 담아서 여러분과 쉐어하면 좋을까 뭐 그런 고민을 좀 했었는데, 아무래도 예수마을에 또 이렇게 어르신들 뵈니까 사실 우리 교역자들이 다 부모님들을 좀 멀리 떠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추석이 되면 한국의 정서는 오랫동안 뵙지 못했던 부모님들 찾아뵙고 함께 식사도 나누고 또 위로하고 덕담하는 그런 시간인데, 그렇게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역자님들께 영상편지 시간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멀리 계시는 부모님들께 한마디 말씀해 주시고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위로 좀 받으시기를 원하는데, 네, 우리 교역자님들 중에 좀 되도록이면 많은 분을 담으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우리 강대순 목사님은 그 영상 기피증이 좀 있으셔가지고 오늘도 네, 뭐 그냥 얘기하죠.
이거 말씀하셔도 괜찮은가요?
뭐 좀 실패를 했고요. <laughs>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잖아요.
음.
네. 이장원 전도사님은 독특하게도 이번 주일에 목사 안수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 한국으로부터 친모 친부께서 항공편으로 도착을 하셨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영상 편지가 필요 없는 상황이 <laughs> 되고 만 거죠.
네.
예, 굉장히 부럽죠.
부럽네요.
예, 근데 사실 이번에 너무나 어려운 발걸음인데 아들의 목사 안수를 직접 목격하시기 위해서 일주일 시간 내셔서 오셨는데, 예, 한국 돌아가시면 곧바로 2주 동안 또 격리를 하셔야 되니까 참 힘든 발걸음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우리 영상 편지 보내죠. 예, 뭐 가능하면 눈물은 참는 쪽으로.
네.
네, 여러분, 오늘 우리 교육자님들의 영상 편지, 여러분도 함께 마음으로 부모님들이 어디 계시든지 좋은 편지 날려주시고 또 물론 영상으로 통화하시면 더 좋겠죠. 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장모님, 추석입니다.
자주 또 통화도 하고 또 카톡도 하고 뭐 영상 통화도 하고 계속해서 안부를 묻고 서로 대화를 나누지만 명절이 되어서 얼굴이 보고 싶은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언제 또 한국에 다시 들어갈 수 있을지, 또 직접 얼굴과 얼굴을 맞댈 수 있을지 아직은 기약이 없지만 그래도 이번 명절 가운데 또 건강하시고 다시 뵐 때까지 저희도 이곳 가운데 소명을 잘 실천하면서 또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고 싶고요. 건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또 장인 장모님. 지금은 또 저희 부모님은 또 서울에, 저희 장인 장모님은 경기도에 계셔서 저는 지금 가족들과 함께 미국에 있어서 이전에 추석과는 다르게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려서 너무 송구하고요. 멀리 떨어져 있지만 늘 건강하시고 또 늘 행복하시고 또 하시는 모든 사역과 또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늘 풍성하고 평안하시기를 제가 멀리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자녀된 도리로서 또 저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고 또 저희 아내와 또 우리 아이들을 잘 돌보는 게 또 저에게 주어진 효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부모님께서 또 장인 장모님께서 가셨던 그 길처럼 저도 사랑으로 또 헌신으로 잘 섬기고 또 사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랑합니다. 곧 뵙겠습니다. 네. <laughs>
아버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올 해에 찾아뵙고 또 같이 또 좋은 시간 가져보려고 했었는데 상황이 이래서 못 가게 됐습니다. 대신 이렇게 영상 편지로 대신하게 됐습니다. 추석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아내와 또 인범이 소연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두 분 또 잘 지내시고 또한 좋은 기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부모님께 이렇게 영상 편지를 보냅니다. 오늘은 미국 시간으로 10월 1일 추석입니다. 한국은 이미 추석이 지났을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추석 맞이해서 부모님께 인사말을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을 제가 온 지가 벌써 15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설이든지 추석이든지 명절을 보낼 때마다 부모님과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과 또 죄송함이 마음에 항상 있는데 이렇게 멀리서나마 부모님들을 기억하면서 항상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는 함께하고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저희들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진정되고 하루 속히 저희가 또 얼굴 마주 보면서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기대하면서 사랑하는 부모님께 미국 땅에서 아들 안민환 인사드립니다.
영상 편지는 평생 처음 해보는 것 같네요. 근데 오늘 참 마음에 느껴지는 생각이 많아요. 예, 우리 교회 어르신들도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가슴이 두근거리고, 또 이 시간에는 우리 멀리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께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한 해 한 해 지나시면서 이제는 많이 연로하셔서 힘드신데, 특별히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바깥 세상을 보지도 못하시고, 그리고 안에서도 정상적인 프로그램들도 하나도 지금 진행이 안 돼서 너무나 적적하고 외롭고 또 마음으로 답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화통화할 때마다 그런 느낌이 오고 또 외로워하시는 것 같은 느낌을 느낄 때마다 사실 마음에 많이 좀 쓰림이 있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어려운 시간을 꿋꿋하게 잘 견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위기들도 좀 있었는데 고맙게 생각합니다. 남은 이 기간을 또 잘 보내시기 바라고, 하여튼 국경이 열리는 대로 <laughs> 찾아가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추석인데 거기선 추석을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즐겁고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